자,
아, 아홉 시. 어, 귀엽다. 여보, 어때?
아, 뭐야, 피, 피자인 줄 알았네.
어?
<laughs> 피자인 줄 알았어.
뭉치도. 응? 피자 같아? 어때? 괜찮아? 이쁘지, 그래도? 깔끔하지 않아?
응, 잠깐만. 나 빵 먹고 싶은데.
어, 가방에 빵 있어. 먹어, 여보.
먹어도 돼?
그럼.
자,
아, 아홉 시 오십육.
지난 지가 언젠데.
몇 분인데, 지금?
칠 분.
칠 분.
초등학교 가, 다시 다녀야 돼.
누가?
여보. 시계도 뭐 뚫게 나서 터졌네. 이쁘고 귀엽네. 당근 색깔이네. 잘 잘 들어.
말 잘 들어? 응. 뭉치야? 또또또또. 또또또또. 또또또또.
음. 야.
줘요. 아니, 손 다치게 그걸로 하고 있으면 잘 안.
오, 잘하는데.
잘 먹겠습니다.
먹게요.
먹을게요.
간이 잘 됐나?
응?
간이 잘 됐어?
면이 다 짧아졌어.
왜, 왜, <laughs> 왜?
맛있어. 그냥 다 넣어야겠다.
조각 냈어.
부셔버렸어?
응. 맛있나?
맛있어?
음.
음, 너무 너무 녹았어. 살얼음이 돼야 되는데.
맛있네.
맛있지?
음. 음. 다음에는 사, 살얼음으로 해 먹자.
음. 만족구.
맛있나?
진짜?
이것도 금방 만드는구나.
꼬마김밥이라서 조금 더 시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.
음. 음.
만족구?
음.
내가 김치 담그려고 김치통 샀어. 낡은 거. 근데 담을 통이 없더라고.
맞아. 좀 큰 게 있어야 돼.
응. 내가 여자고 자기는 남자잖아.
음.
근데 먹는 양은 똑같아.
근데 많이 먹.
내가 많은, 많이 먹는 건지 자기가 조금 먹는 건지 모르겠어. 깍두기 만들고. 너 치킨 먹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
음.
잘하다. 응?
조금 여기다가 바로 해야겠다.
히뽀야. 가만히 있네? 자기가 머리도 받쳐주는 거야?
응.
히뽀야. 양, 더 양치해야 되는데? 히뽀 양치해야 되는데? 안녕. 빨래당. 히뽀야.
응?
음.
잘 잤어요, 뭉치씨? 잘 주무셨어요? 뭉치야. 뽀. 뽀 왜? 이리 와. 옳지. 뽀야. 뽀야.